안녕하세요. 슬기로운 딜러 생활의 광민입니다. 저희는 딜러 전산 금액 조작 없이 나와 있는 금액 그대로 전산 매물을 소개시켜드리고 있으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. 저희에게 구독과 좋아요는 진짜 큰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하세요. 이 차량은 2014년 1월에 출고된 2014년식 기아 레이 가솔린 럭셔리 등급 차량입니다. 주행거리는 약 2만 km, 판매 금액은 899만원. 성능 상태 점검 기록부 먼저 확인시켜 드릴게요. 2014년 1월 3일 출고 2014년식 오토미션, 주행거리는 약 21,269km, 단순수리 없음, 사고 있음. 보시면 뒤엔다가 교환이 됐고요. 운전석 뒤엔다 하나 교환이 됐고, 이제 이쪽은 그 외관이고요. 뭐 안에 골격이라든지 이런 큰 사고는 전혀 없었고, 뒤에 살짝 뭐 주차다가 박았는지 뒤에서 살짝 박았는지 하여튼 큰 사고는 없었던 차량입니다. 원동기 변속기 양호하고 오일누유 없고 냉각수 누수 없고 미션도 멀쩡하고요. 따로 특이사항은 전혀 없네요. 누유나 이런 특이사항 전혀 없고 주행거리도 짧기 때문에 차 상태는 굉장히 깨끗할 것 같습니다. 전면 측면 사진, 후면 사진, 전면 사진, 후면 사진, 후방 센서 장착되어 있고 후방 카메라 장착되어 있습니다. 휠은 프레스티지 휠로 되어 있고요. 휠 4개 다 전부 다 너무 깨끗하고 타이어 상태도 양호해 보입니다. 엔진룸, 앞좌석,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21,271km, 오토미션, 버튼 시동 스마트키, 조수석, 운전석, 뒷좌석 진짜 깨끗하죠. 핸들, 내비게이션, 아이나비 내비게이션 장착되어 있고요. 후방 카메라도 잘 나옵니다. 열선 핸들 기능 들어가 있고 미끄럼 방지, 열선 시트, 라이트는 오토라이트, 트렁크까지. 차는 너무 깨끗하죠. 주행거리가 짧기 때문에 많이 안 차 거의 뭐 사용한 흔적 자체가 별로 없습니다. 다시 한번 정리시켜 드릴게요. 2014년 1월에 출고된 2014년식 기아 레이 가솔린 럭셔리 등급 차량입니다. 주행거리는 약 2만 km, 여기 무사고라고 되어 있는데 뒤엔다가 교환이 됐기 때문에 이제 큰 사고는 아니지만 유사고 차량이고요. 판매 금액은 899만원에 판매하고 있는 차량입니다. 관심 있으신 분은 저한테 꼭 전화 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